안녕하세요, 찰리심입니다. 두산로보틱스 K on-device AI 반도체 개발 위해 여러 기관과 손잡다. 2025년 5월 20일 기사로 두산로보틱스라는 회사가 AI 반도체를 함께 개발하기 위해 정부와 여러 대기업, 연구기관들과 손을 잡았다는 내용입니다. AI 반도체가 뭐예요? 요즘은 인공지능이 스마트폰, 자동차, 로봇, 냉장고 같은 여러 제품 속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인공지능이 똑똑하게 일하도록 돕는 컴퓨터 칩을 AI 반도체라고 해요. 이걸 쉽게 말하면 기계가 사람처럼 생각하거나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뇌 같은 부품이에요. 어떤 행사였나요? 5월 20일 서울 웨스틴 조선 호텔에서 열린 AI 반도체 협업 포럼이라는 행사에서 두산 로보틱스를 비롯해 여러 행사와 기관들이 모여서 AI 반도체를 같이 개발합시다 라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맺었어요. 이 협약에는 다음과 같은 기업과 기관들이 참여했어요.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LG전자, 현대자동차, 대동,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같은 대기업, 한국팹리스 산업협회, 한국반도체 산업협회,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무엇을 협력하나요? 앞으로 5년간 총 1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각 업종에 맞는 AI 반도체를 같이 개발할 예정이에요. 특히 다음 네 가지 분야에 집중합니다. 자동차, 사물인터넷과 가전제품, 기계 로봇, 방위산업. 두산로보틱스는 어떤 역할을 하나요? 두산로보틱스는 기계와 로봇 분야에서 필요한 AI 반도체를 만드는 데 핵심 역할을 해요. 처음부터 프로젝트 기획에 참여했어요. 팹리스 회사들과 함께 AI 반도체를 설계하고 실제 로봇에 실험하고 잘 되면 제품에 넣고 양산까지 같이 할 예정이에요. 즉 단순한 참여자가 아니라 기술 개발부터 실제 제품화까지 전 과정을 함께하는 중심 파트너예요. 왜 이게 중요한가요? 두산 로보틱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기계 로봇 분야에서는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복잡한 일을 잘 처리하려면 전기 사용은 적고 빠르게 연결되고 똑똑하게 판단하는 AI 반도체가 꼭 필요합니다. 이 기술이 개발되면 앞으로는 공장이나 가정에서 쓰이는 로봇들이 더 똑똑하고 빠르고 에너지 절약도 잘하게 되는 것이에요. 요약하자면 정부와 기업들이 힘을 모아 AI 반도체를 같이 개발하기로 했고, 두산 로보틱스는 기계 로봇용 AI 반도체를 개발하는 데 큰 역할을 맡았고, 이걸 통해 로봇 산업에서도 더 똑똑하고 효율적인 기술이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로봇 기술 시장의 중요한 소식 앞으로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